예약하고 미용하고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힘든데 뭐가 이렇게 비싸?
맞아. 돈 엄청 깨져. 일 년이면 삼십만 원도 넘게 든다니까? 거기다 우리 애기들 스트레스까지.
맞습니다. 애견 미용 정말 비싸죠? 이젠 방법이 있습니다.
네? 무슨 방법이요?
집에서 내 손으로 쉽게 미용할 수 있으니까요.
어머,
진짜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펫 전용 무선 바리깡 탄생! 털 한번 자르려면 발버둥 치고 집에서 털 자르기 무섭고 안고 있던 옷에 털이 한가득 온 집안에 굴러다니는 털! 초보자도 쉽게 갖다 대기만 하세요. 털을 세워 들어올리고 잘라주고 흡입하고 커트된 털은 흡입구로 쏙쏙쏙! 초강력 괴물 흡입력! 털 날 일 없어. 누구나 손쉬운 커트! 빗질, 가위질, 흡입기 세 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오케이! 빠른 고속 회전 커튼날로 전문가가 한 듯 자동으로 너무 쉽게!
일반 바리깡으로 했을 때는 털이 온 집안에 날려가지고 정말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이 바두기 에어 바리깡은 흡입 기능이 있어서 정말 쉽고 편하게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흡입되는 바람으로 커튼날 열도 식혀줘서 더 안전하게! 겁도 나고 힘든 빗과 가위질 NO! 빗과 가위질을 한 손으로 한 번에 쉽게! 안심 설계 구조로 이렇게 손을 대고 문질러도 나를 쥐어도 될 정도로 안전! 스타킹 씌운 풍선에 마음껏 문질러도 스크래치 NO!
쉽게 더러워질 수 있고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배, 항문, 발 사이, 귓바퀴 부위는 피부 관련 문제가 잘 생기기 때문에 그 주변 털들을 꼼꼼하게 자주 관리해 주시는 게 건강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발 밑에 털은 잘 관리해 주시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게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긴 강아지 털도 순식간에! 중모 강아지도 이렇게 쓱쓱! 푸들처럼 꼬불꼬불 말린 털도 오케이! 길이별 네 가지 커트빗으로 털 길이에 맞게 골라가며 사용 오케이!
털이 조금만 자라도 지저분했는데 이젠 바둑이 에어바리깡으로 바로바로 직접 깎아주니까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무선이라 편리하게! 충전도 간편하게! 미용 갈 때마다 몇만 원? 일 년이면 수십만 원! 이젠 집에서 손쉽게 경제적으로! 애견배, 엉덩이, 청결관리, 턱밑털, 귀털, 발바닥 털도 정리 끝! 빠진 털, 애견 빗질이나 털갈이 시즌 시 빗질과 동시에 날리던 털 흡입 기능! 청소도 이렇게 뚜껑만 열고 간편하게 털어만 주면 끝! 우리 집 아이들도 바둑이 에어 바리깡으로 행복하게!
본체, 충전기, 길이별 커트빗 네 개, 커튼알 오일, 청소솔, 고급 케이스까지 이 모두가 기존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대폭 인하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집에서 하는 편리한 애견 미용, 빗질과 가위질을 동시에 하면서 털을 빠르게 흡입하니까 초보자도 가위질 못하는 분도 누구나 쉽게, 털날림 없어서 뒤처리 염려도 끝! 칼날이 안심 설계 구조로 되어 있어서 털 뜯길 염려도 없고 손에 문질러도 괜찮을 정도로 안전하니까 안심하고 써보세요.
첫째, 강력한 털 흡입의 편리함. 자르면서 동시에 흡입하니까 털 날릴 일 없어. 청소, 뒤처리 초간편. 많은 털이 작은 바리깡 속에 모두 다 쏙! 평상시 빗질 관리, 빠져서 뭉쳐있던 죽은 털까지 싹 흡입. 둘째, 빗질, 가위질, 흡입기가 하나로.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갖다 대기만 하세요. 빗질, 가위질, 흡입기 세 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오케이! 빠른 고속 회전 커튼날로 전문가가 한 듯 자동으로 너무 쉽게. 셋째, 초보자도 걱정 없는 안심 설계 구조. 손에 대고 팍팍 문질러도 심지어 날을 쥐어도 이상 없고 스타킹 씌운 풍선에 마음껏 문질러도 스크래치 NO!
바두기 에어바리깡은 저희 미용사들이 미용 후에 특별한 청소가 많이 필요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일반 가정에서 음, 미용사들처럼 빗질이나 가위질처럼 고급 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꼭 주목해주세요. 집에서 애견 미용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도 얼마든지 오케이! 미용비 부담돼서 집에서 관리하고 싶은 분,
맞습니다. 집에서 쉽고 편하게 미용 한두 번 가격에 평생 집에서 경제적으로 바두기 에어바리깡 빨리 사용해보세요.
초보자도 쉽게 갖다 대기만 하세요. 털을 세워 들어올리고 잘라주고 흡입하고 커트된 털은 흡입구로 쏙쏙쏙! 초강력 괴물 흡입력! 털 날 일 없어. 누구나 손쉬운 커트. 본체, 충전기, 길이별 커트빗 네 개, 커튼알 오일, 청소솔, 고급 케이스까지 이 모두가 기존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대폭 인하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펫 전용 무선 바리깡 탄생! 초보자도 쉽게 갖다 대기만 하세요. 털을 세워 들어올리고 잘라주고 흡입하고, 커트된 털은 흡입구로 쏙쏙쏙! 초강력 괴물 흡입력! 털날 일 없어. 누구나 손쉬운 커트! 빗질, 가위질, 흡입기 세 가지 기능을 단 하나로 오케이! 빠른 고속 회전 커튼날로 전문가가 한 듯 자동으로 너무 쉽게 이렇게 흡입되는 바람으로 커튼날 열도 식혀줘서 더 안전하게 빗과 가위질을 한 손으로 한 번에 쉽게 안심 설계 구조로 이렇게 손을 대고 문질러도 나를 쥐어도 될 정도로 안전! 스타킹 씌운 풍선에 마음껏 문질러도 스크래치 NO!
쉽게 더러워질 수 있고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배, 항문, 발 사이, 귓바퀴 부위는 피부 관련 문제가 잘 생기기 때문에 그 주변 털들을 꼼꼼하게 자주 관리해 주시는 게 건강적인 측면에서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발 밑에 털은 잘 관리해 주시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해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게 건강한 관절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긴 강아지 털도 순식간에, 중모 강아지도 이렇게 쓱쓱! 푸들처럼 꼬불꼬불 말린 털도 오케이!
바두기 에어바리깡은 저희 미용사들이 미용 후에 특별한 청소가 많이 필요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일반 가정에서 음, 미용사들처럼 빗질이나 가위질처럼 고급 기술이 필요하지 않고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본체, 충전기, 길이별 커트빗 네 개, 커튼날 오일, 청소솔, 고급 케이스까지 이 모두가 기존가 구만 구천팔백 원에서 삼만 원 대폭 인하 육만 구천팔백 원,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